이러다가 또 오르기 시작할 것이고 여태까지 집을 못 사고 기다리신 실수요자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얼음공장입니다. 오늘은요 지금 주택시장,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이후죠. 지금 이후의 주택시장에 대한 제 견해를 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참고로요, 저는 부동산 데이터 전문가도 아니고요, 애널리스트도 아니에요. 그냥 현장에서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현장에 직접 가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데이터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제 과거 경험, 과거 공부를 섞어서 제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 현장에 나가 보시면요, 시장이 차분하죠. 상승기에, 지난 상승기에 비하면 현저하게 거래가 없죠. 관망세라고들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뉴스 보시면 요새 뭐 다시 오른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강남 삼 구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어느 정도는 회복세예요. 왜냐면 올 초 이, 삼월 달까지 좀 떨어졌었는데 사월, 오월, 유월 쭉 회복세가 이어졌고요. 일부 진짜 인기 단체가 아주 적은 매물이 최고가를 찍었던 거죠. 여러분, 그런데, 어, 참고로 이건 알아두셔야 돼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예전에 하락장이라 그러죠. 하락장. 서울의 뭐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사 년 이런 하락장을 보시면요, 거래가 없는 게 아니에요. 거래가 있습니다. 적절하게 있어요. 왜냐면요, 매도자가 인정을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더 싸게 팔아야겠구나. 그러면 매수자는 어, 그 가격이면 살게. 이렇게 사면 거래가 이루어지죠. 그러면 시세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거 아니에요. 거래가 없어요. 하락기가 아니란 뜻이죠. 지금 시장이 언제랑 비슷하느냐 공부를 해보시면요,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참여정부 시절이었죠. 엄청나게 올랐죠. 역대급 폭등이었죠, 그때. 그때가 왜 그랬었나 생각을 해보시면, 왜냐면 참여정부가 지금이랑 비슷하잖아요. 음, 많은 분들이 관계가 되어져 있고요. 과거 서울 매매 그래프를 살펴보시면요, 이천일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까지 계속 쭉 올라요. 왜냐면 구십팔 년이죠. 아이엠에프 터졌었잖아요. 여러분 아이엠에프 기억나시죠? 그때 건설사가 집을 지었겠어요? 안 짓죠. 왜냐? 사람들이 집을 안 사죠. 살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공포 그 자체인데 집 아무도 안 사죠. 팔라는 사람만 있었잖아요. 그러면 건설사는 집을 못 지어요. 왜죠? 한국 건설사는 부채 덩어리예요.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선분양제 아시죠? 자기들 돈으로 집을 안 지어요. 한국이 과거에 급성장하면서 생겼던 어떤 관행 중에 하나인데요. 건설사들은 부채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수요가 없으면 집을 안 지어요. 어떤 사회적 책임감으로 집을 짓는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건설사는 사기업이에요. 돈이 돼야만 짓습니다. 그러면 안 짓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실 하나, 우리는 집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안 필요하다고 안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사람들은 집이 계속 있어야 돼요. 세대가 분리되죠. 가족이 늘죠. 이직하면 옮겨가시잖아요. 결혼도 해야 되고 또 이혼도 합니다. 그런데 집이 없어요. 집이 부족합니다. 아이엠에프 이후로 수요가 느려지겠죠. 근데 사람들이 참는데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수요가 한 번에 폭발을 할 때가 딱 오겠죠. 그때가 예전에 그때예요. 쭉 올랐던 시절 이천일 년도부터 이천사 년도까지 쭉 올라요. 그때 참여정부가 어떻게 했냐면 강력한 규제를 제했어요. 여러분 한동안 지금 핫 이슈였죠. 종부세, 종합부동산세는 그때 생긴 거죠. 그때 모든 규제가 다 나왔어요. 차례차례. 지금 있는 규제는 그때 다 있었습니다. 딱 하나 빼고 대출 규제는 지금이 좀 더 심해요. 왜 그러냐면 그 당시 수석이시죠. 김수현 수석. 책을 내셨는데 부동산은 끝났다 이렇게 저술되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대출을 그렇게까지 막으면 경기 자체가 죽을 걸 우려를 하셨죠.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을 간과했던 걸 후회하셨죠. 그래서 지금은 그걸 업그레이드해서 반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대출 빼고는 그때가 더 심했어요. 세율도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예요? 그래서, 그래서 잡았나요? 부동산 시장을? 못 잡았죠. 폭등을 했잖아요. 이천오 년, 이천육 년. 규제를 그렇게 했는데도 못 잡았어요. 여기서 우린 뭘 알 수가 있죠? 수요와 공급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알아야 돼요. 그때 어땠었냐면 티비에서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기사도 남아있을 겁니다. 여러분, 투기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부가 어련히 알아서 좋은 위치에다가 택지를 만들어 줄 테니까 정부를 믿고 집을 사지 말고 기다리세요. 정부가 약속을 지켰을까요? 지켰습니다. 좋은 위치에다가 싼 가격에 주택을 공급을 해줬어요. 예를 들면 판교. 판교가 그때 공급을 했죠. 그러면 기다리신 분들은 보람이 있죠. 이제 좋은 택지에다 공급을 해줬으니까. 이제는 기다리셨으니까 하나만 더 하시면 돼요. 경쟁률만 뚫으시면 되거든요. 수백 대 일, 뭐 수천 대 일이죠. 당첨이 안 돼요. 청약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느끼실 거예요. 청약이 정말 운이 좋은 분만 되시는 거예요. 근데 청약을 했는데 이게 피가 붙기 시작하죠. 그럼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어떻게 해요? 구축을 사죠. 그럼 구축이 어떻게 돼요? 오르기 시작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실수요자분들이 집을 언제 사는지 아세요? 필요할 때? 아니요. 제 경험상 확실한 게 하나 있어요. 실수요자분들은요, 집값이 오를 때 삽니다. 내릴 때 절대 안 사요. 오를 때 한꺼번에 왕창 삽니다. 다 같이 모여들어서. 그래서 분양이 이제 안 되니까 망연자실, 망연자실 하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기다렸는데 내 가족들 평생 새살이 할까요? 그래서 너도 나도 집을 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수요가 그때 폭발을 해요. 그래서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유례없는 폭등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지금 시장은 어떠세요? 규제가 심하죠? 대출 빼고는 과거 참여정부랑 뭐 유사해요.
더 심하다면 심하지. 그런데 구일삼 대책이 나오고 지금 일 년이 다 돼가요. 왜냐면 예전에 참여정부 때도요, 일 년 정도 초반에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 부동산이 좀 잡혔었어요. 규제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종부세 새로 생기고. 그러면 요번에 또 꺼내든 카드가 뭐예요? 삼 기 신도시죠. 여러분 삼 기 신도시. 여러분 혹시 위례 신도시, 뭐 검단 신도시, 동탄 신도시 언제 발표했는지 기억하세요? 얘네 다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때 발표했거든요. 입지가 좋은데 빼고는 아직도 분양 안 끝났어요. 십 년 넘게 걸립니다. 길게는 십오 년 이상 걸립니다. 기다리시겠어요? 또 기다리는 분들 계시겠죠. 하지만 이건 잊지 마세요. 이러다가 또 시장의 불안함이 터지면 오르기 시작할 것이고, 오르기 시작하면 여태까지 집을 못 사고 기다리신 실수요자는 아, 이제 과거처럼 매수세가 터지겠죠. 그때는 아무도 못 말릴 겁니다. 여러분 지금 대출이 막혔으니까 집을 못 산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 도, 집을 사야만 한다? 집을 사면 돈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집을 삽니다. 어떻게든. 왜? 지금 강남에 분양하는 물건들 보세요. 분양가가 구억이 넘으면 대출이 안 나오죠. 그래서 지금 미분양인가요? 경쟁률이 엄청납니다. 입지만 좋으면요. 그리고 일 가구 일 주택은 여전히 대출이 나옵니다. 대한민국 절반이 지금 무주택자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맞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서울 공급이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부족합니다. 이건 그래프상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나마 있는 공급도 지금 못하게 하고 있죠. 여러분 요새 핫이슈가 뭐죠? 분양가 상한제. 이것도 추후에 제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사가 분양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재개발 진작에 막았죠. 재건축 못하게 하고 있죠. 서울에 땅이 없어요. 재개발 재건축 외엔 방법이 없는데 못 짓게 할 뿐만 아니라 분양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공급이 부족하겠죠. 공급이 부족하면 어떻게 돼요? 집이 부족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본인 일이 아니라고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우리는 집이 필요해요. 젊은 세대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수요가 언젠가 폭발을 합니다. 폭발을 하면 실수요자들 못 기다리고 같이 사기 시작해요. 그러면 수도권 외곽까지 번질 겁니다. 다 오르는 거예요. 다. 전부 다 오르는 거예요. 그때 되면. 그러면 정부가 또 다 묶겠죠. 조정대상 지역, 투기지역 묶겠죠. 규제로 다 묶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만 여쭤볼게요. 대한민국 역사상 규제가 제일 심했던 지역이 어디죠? 서울이죠. 다시 여쭤볼게요. 대한민국 역사상 제일 많이 오른 데가 어딥니까? 서울이죠.
규제로 묶이는 게 무서우세요? 아니면 무주택자로 남들이 집으로 물가 상승을 방어하는 걸 지켜만 보실 건가요? 선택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제 얘기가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과거 공부를 해보시면 참여정부 때 확실히 검증이 됐던 것이고 여전히 시장에는 유동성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을 움직이는 건 수요와 공급이에요. 정부의 규제는, 정책은 속도만 달라지게 할 뿐이에요. 지금 수요도 공급도 모든 걸 틀어막았어요. 하지만 저 밑에서 에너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폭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당장 일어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서울에는 공급이 이천이십 년도까지만 있습니다. 여러분, 올 상반기였죠. 올 초에 송파 헬리오시티 입주할 때 기사 한 번만 검색해보세요. 귀찮아하지 마시고 한 번만 검색해보세요. 부동산 시장 하락한다고 난리도 아니었죠. 하락했나요? 지금 헬리오시티 몇 억 올랐습니다. 올 하반기에 강동구 입주가 기다리고 있죠. 사람들이 그때 뭐 이제 전세 물량 나오고 전세가 떨어지고 매가 떨어지면 잡는다고 기다리셨잖아요. 지금 시장 나가보세요. 삼 개월 만에 호가 이억 올랐습니다. 여러분, 서울은요, 수요가 넘쳐요. 수요가 있으면 매수가 이루어집니다. 지금 느리던 빠르던 사실 분들은 사요. 그때 매수세가 터지면 실수요가 따라갑니다. 그때 또 뒤늦게 후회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든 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저는 제 의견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과거 어떤 분들처럼, 판교의 분양을 기다렸던 그런 분들처럼 실수요자분들이 나중에 후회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